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광역시 동구 하소동에 위치한 특별한 카페입니다. 이곳은 산림욕장과 자연휴양림 등 대전 근교의 대표적인 드라이브 코스 한가운데 자리에 있어 주말이면 방문객이 끊이지 않는 인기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약 30대 이상 주차가 가능한 넉넉한 주차 공간과 모던하면서도 따뜻한 감성이 묻어나는 목조 건물은 관리 상태가 워낙 우수해 별도의 손볼 곳 없이 바로 영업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집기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초기 투자 부담도 줄여드릴 수 있습니다. 내부는 자작나무 인테리어로 세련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고 건물의 내 외부 모두가 포토존으로 활용될 만큼 감각적인 공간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이 카페가 가진 입지와 경쟁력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이며 빠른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